저기 선배님, 선배, 저 제 친구가 선배님 좋아한대요.
아, 아님 그냥 오빠 동생도 괜찮은데.
윤씨.
야, 씨발 새끼야! 너 잡히면 뒤진다!
아, 야, 울지마, 울지마. 야, 내가 잘생긴 사람 소개시켜줄게.
야, 저딴 놈 잊어버려.
와, 존나 무섭네.
뭐냐, 쟤도. 대박. 우리도 그냥 가자.
친구들이랑 어디 간다며?
아니, 그냥 재미없을 것
아, 오빠 조심해.
그럼 오늘 우리
같기도 하고.
그땐 방과 후에 자전거 보관소엔 연애들 하느라
집에서 공부할래?
집에 가도
난리였어요.
진짜? 어, 레알?
딱히.
찐으로? 진짜요. 구라치지 마.
저거 후지 아니야?
헐, 쟤도 저기 있네.
대박이네.
오빠, 어, 나 무서워.
한 바퀴 더 돈다.
막이래, 막이래.
자. 어,
그 앤 옆반의 오이카와 사나에였어요.
아, 님도 누군가 기다리는 중? 사랑이 쉽지 않다는. 남자란 다 제멋대로야. <laughs> 그렇지 않나?
저기, 이거.
감사. 근데, 근데 여자 쪽이 더 치사하긴 해. 잘해봐. 그럼 난.
다시 혼자서 그 애가 오기를 기다렸어요.
저기 너, 오늘 영어 시험 답안지 바뀌지 않았어?
뭐?
이거, 이게 네 거 아니야?
진짜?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빨리 좀 봐. 팔 아프단 말이야.
그랬구나. 브레이크의 과거형이 broke였네.
뭐야? 너 지금 답 맞춰볼 때냐고.
잘 안 보인다고.